있는 그대로 날 것을 리얼하게 보여드리는 한국여론방송 생 내가 여론이다의 김상윤입니다. 오늘은 전국의 사람들이 오고 가는 서울역으로 나왔습니다. 이번 북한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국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이번 북한 포격 사태에 대해서 우리 정부의 대응 자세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어, 지금 뭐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어떤 면이 좀 잘하고 있다?
어, 지금 뭐 일단 우리가 그동안 참을 만큼 참았잖아요.
네네네.
근데 지금 우리 그전과는 좀 달리 어, 우리 그 군인들 두 명 그 희생이 있었는데 그걸 국민들 여론이 지금 어, 이제는 못 참겠다는 여론이 좀 우세하니까 어, 지금 뭐 어, 북한에서 지금 저렇게 하는 거는 일종의 이제 뭐 엄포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네네.
어, 그래서 지금 뭐 우리 정부에서 어, 그래도 인내심을 갖고 잘 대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대북 심리를 위해서 확성기도 설치했잖아요. 이 확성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확성기는 뭐 안 틀면 좋겠지만은 그런데 지금 뭐 북한이 계속 어 우리를 어 저렇게 어 뭐 도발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그렇다고 똑같이 포를 똑같이 어 쏘기 전에 확성기가 그래도 뭐 어떤 인적 물적 피해는 없는 거니까 그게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음, 네. 네네. 아, 그렇다면 북한이 왜 자꾸 이런 무력 도발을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예. 어, 북한은 지금 뭐 이, 어, 제가 뭐, 어, 상세히는 잘 모르겠지만, 어, 지금 이 동북아 쪽에서 보면은 점점 이래 고립이 돼가는 그런, 어, 입장이라고 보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특히 중국하고, 어, 어, 사이가 안 좋다 보니까, 어, 지금 뭐, 어, 우리가, 어, 우리 남한에서 했던 오이사 조치라든지 이런 게, 어, 지금 뭐 어떤, 어, 효과를 좀 보고 있지 않나.
네. 네네, 그렇죠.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한테 외래 뭐 이번 기회에 이걸 잘 활용하면은, 어, 뭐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예. 예. 아, 네네.
어, 그런 쪽으로 활용할 뭐 필요도 있다 이래 봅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뭐 그런 걸 속으로는 좀 원하는 게 아닌가, 어, 그렇게 봅니다.
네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이렇게 계속 이렇게 북한이 도발할 경우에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세요?
어, 지금 뭐 이번에 이제 뭐 저거, 어, 북한이 사과를 하고 어, 앞으로 재발 방지를 약속하면은 그것만으로도 어, 뭐, 뭐 첫 단추는 끼어졌다 이렇게 에, 보는 거기 때문에 어, 뭐 가능하면 좀 강력하게 어, 뭐 이렇게 예전에 뭐 퍼주기식보다는 강력하게 하는 쪽으로 이래 하는 게 외래 어, 나을 걸로 생각합니다.
예. 네네. 음. 네네. 네. 아, 네. 아, 아, 저희 마지막 질문인데요.
예, 예. 예, 예.
지금 김정은이 정권을 잡고 있잖아요. 이 김정은이 앞으로 전쟁을 일으킬 것이라고 혹시 생각하시는지.
예, 예. 아, 지금은 전쟁을 못 일으킨다고 생각합니다.
아, 어떤 이유 때문에?
지금은 국제적으로 이래 봤을 때 북한 편을 들어줄 수 있는 나라가 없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그리고 뭐 북한이 어떤 경제력이나 뭐 모든 부분에서 전쟁을 일으킬 만한 어, 능력이 어, 전쟁은 뭐 어, 예전에 우리가 육이오 때하고 지금하고는 상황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도 뭐 지금 뭐 아주 뭐 평온하게 뭐 잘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예. 그만 보더라도 전쟁은 절대 일어나지는 않는다. 뭐 부분적으로 뭐 이 도발은 있겠지만은 뭐 국지전은 없을 것이다.
음. 아, 예. 아.
그리고.
네, 이번 북한 포격 사태에 대한 우리 정부의 대응 자세는 어떠했다고 생각하세요?
음, 아, 네, 아, 예.
예, 그냥 예. 예, 예, 잡아 제가 잡아드릴게요.
잡아주시는 거예요? 네, 군대 다녀온 예비역 입장에서는 그동안에 정부에서 했던 대응보다는 조금 신속하고 빠르고 또 공격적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격적이었다는 거는 음, 적절하게 잘 대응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예. 음. 아, 적절한 대응이 있었다고 생각하시는.
네. 네네.
네, 그러면 이번 대북 심리전을 위한 확성기가 있었잖아요. 이 확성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확성기에 대해서 사실 정보가 많이 없긴 하지만, 어, 확성기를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대응을 하고 안 하고 문제로 볼 때는 적절하게 잘 대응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럼 왜 북한이 자꾸 이런 무력 도발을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어, 어떤 전쟁의 첫 번째는 아닐 것 같고, 뭐 한반도 에, 한국과 관련해서 어떤 정치적인 문제나 그리고 본인들 그 자체적인 식량 문제 그런 거 해결을 위해서 수단으로도 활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또 있어요?
김정은이 앞으로 전쟁을 일으킬 것이라고 생각을 혹시 하시나요?
아, 아니요. 저는 전쟁은 안 일으킬 것 같습니다.
아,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생각하세요?
어, 김정은 자체가 아직 정치도 많이 안 해봤을 뿐더러 그래서 할 수도 있다고 생각들을 하시지만 그래도 지금 굉장히 잃을 게 또 많기 때문에 양쪽 국가에서 특히나 북한 북한 입장에서는 뭐 승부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긴다는 보장도 없고 또 그것과 관련해서 뭐 본인들이 준비도 다 돼 있다고 생각지 않기 때문에 네, 안 전쟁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음. 아, 이번 북한 포격 사태에 대한 우리 정부의 대응 자세는 어떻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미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강하게 나가야 되는데 너무 온건하게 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 어떤 점이 좀 많이 미흡하다고 생각하세요?
미흡한 건 우리가 그쪽에서 저 지난번에도 포 왔을 때 우리도 즉각적으로 그 초소에다 대고 반격을 하든지, 예?
네네네. 네네네. 네.
강하게 나가야 되는데 자꾸 후지부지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예.
아, 그래서 좀 미흡하다고.
예, 예.
아, 그렇다면 저희가 그 대북 심리전을 위한 확성기를 설치했잖아요.
예.
이 확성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것도 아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들이 그거 제일 민감한, 민감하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보복 차원에서 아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아, 잘했다고.
예.
네, 그러면 북한이 이런 무력 도발을 왜 자꾸 한다고 생각하세요?
그 자기네들 체제가 자꾸만 흔들리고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체제 때문에.
체제가 흔들리니까 체제 때문에. 예.
아, 좀 강, 강력하게 체제를 좀 유지하고 싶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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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계속 북한이 도발할 경우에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세요?
예. 그, 뭐라 그럴까, 이해는 이, 예? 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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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눈에 눈에 예,
그런 식으로 강하게 나갔으면 이북에서도 잘 안 할 것 같아요.
예.
대응, 예.
아, 대응을 좀 강력하게.
예, 예. 강하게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 마지막 질문인데요. 김정은이 앞으로 그 전쟁을 일으킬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일으킬 거라고는 생각 안 합니다.
아, 예.
예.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니, 자기도 지도자가 돼갖고 일개국의 지도자가 돼갖고 여기 한국하고 미국하고 이 저 공조가 단단한데 자기도 뻔히 알 텐데 자기들이 망할 짓을 안 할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네. 음. 아, 그래서 전쟁 안 일어날 것.
예, 예, 예.
네, 아버님 안녕하세요. 한국여론방송입니다. 이번 북한 포격 사태에 대한 우리나라 대, 우리나라 정부의 대응 자세는 어떠했다고 생각하세요?
어, 평소에 그 북한이 하는 것에 비해서는 좀 미약한 점이 많은데 좀 더 강력하게 했으면 바람입니다.
네. 네네. 네네. 아, 아, 어떤 점을 좀.
아, 저 한 발, 지난번 포격 한 발 왔는데 우리는 서른여섯 발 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거 잘, 잘했어요.
예.
그렇게 좀 맞대응하게, 어, 저들도 좀 깜짝 놀라게.
예. 음.
사실 저는 이북 사람입니다.
아,
아, 국제시장 배 타고 온 사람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쪽 하는 짓은 얄밉는데 그렇다 한민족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그 대북 심리전을 위해서 계속 확성기를 지금 설치하고 있잖아요. 이 확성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계속 해야 됩니다.
아, 계속 해야 됩니다.
예, 북한 사람이 아직, 북한 사람들이 아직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예. 아,
이, 이쪽 남한 실정도 모르고 해야 됩니다.
네네. 아, 아,
전단 살포도 해야 되고, 저, 저놈들은 반대를 하지만은 우리는 해야 됩니다.
아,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북한이 왜 자주 이런 무력 도발, 무력 도발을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아, 지금 국제적으로 고립이 되어 있잖아요.
네네.
그 돌파구를 찾는 입장인데, 어, 우리가 또 지금 경색돼 있는 정국이고 모든 게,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네. 네.
뭔가 좀, 어, 이렇게 자꾸 우리한테 도발을 함으로써 어떤 그 뭐, 계기를 만들려고 그러는데, 우리가 그렇다고 또 조용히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같이 해줘야 됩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계속 이렇게 북한이 도발할 경우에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세요?
자주적인 생각이 아주 국방의식이 강해야 됩니다.
네네.
저도 해병대 나온 사람인데, 어, 지금이라도 저는 육십 대지만은 부르면 갈 준비가 돼 있어요.
음, 네네네.
나이에 맞는. 그래서, 어, 지금, 어, 젊은 사람들이 안보의식이 좀 많이 결여된 것 같고, 아, 우리도 좀 강력한, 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어, 자꾸 이렇게 처지면 안 됩니다.
아, 예. 음, 음, 예.
저는 자꾸 세게 나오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 같이 대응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 생각.
아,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김정은이 앞으로 전쟁을 일으킬 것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글쎄 그 친구가 아주 젊은 나이에 돌발적인 사고도 없지 않아 있는데, 아, 우리 그 대비는 해야 됩니다.
네네. 음, 음,
어, 아주 그 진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사람이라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아,
그냥 무방비 상태로 있지 말고 언제든지 할 수 있는 대비. 어.
아. 그럼 전쟁 가능성은 있으니까 항상
어, 뭐 전쟁 가능성, 저 글쎄요, 참 예측할 수 없는 인물이죠.
네네네.
예, 그렇습니다.
아.
예.
이번 북한 포격 사태에 대한 우리나라 정부의 그 대응 자세는 어떠했다고 생각하세요?
어, 이제 <laughs> 진돗개 일 그거 하는 거 하고 해서 사람들한테 방송도 하고 했는데 약간 제가 봤을 때 뉴스하고 이런 거 좀 늦게 떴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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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일단 자기들 이렇게 한국에서 대응한 거는 좋은데 어, 일단 일반 사람들한테 조금 늦게 알리지 않았냐 그런 것만 조금 한국에서 대응한 거는 좀 잘 하지 않았을까요?
아, 예. 네. 아, 아,
<laughs> 네.
아, 저 그렇게 생각.
네.
네, 그러면은 그 대북 심리전을 위해서 저희가 확성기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방송 같은 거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일단 북한 사람들이 약간 자기들이 좀 제일 잘 살고 막 그런 상황을 좀 잘 자기들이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 그런 거에 대해서 확성기를 쏴줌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도 이렇게 뭐 우리나라 상황이 솔직히 더 좋잖아요.
어.
네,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알 수 있게 해서 약간 그런 거는 좀 잘 하고 있다고 보거든요.
네네네.
근데 북한이 되게 그거를 무서워한다고는 들었었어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
네. <laughs> 네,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북한이 이- 이런 무력 도발을 왜 자꾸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자기들이 무서워서 그런, 계속 무서워서 그런
어, 어떤 면이 무서워서?
약간 정치 체계라든지 자기들이 어떻게 보면 좀, 음,
정치 체계나 뭐 경제적인 사- 상황이나 이런 것들.
네.
음.
자기가 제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남들이 자꾸 건드려서 그게 풀려버릴까 봐.
아, 아,
사람들이 오히려, 오히려 쿠데타가 일어난다거나 그러면은 더 자기들은 그냥, 그냥 무너져 버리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 거 체계들 때문에 그게 좀 벌어져 버릴까 봐 아마 그런 걸 무서워하면서 그러지 않을까요?
네네네.
네.
그런 면이 무서워서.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이렇게 북한이 계속 도발을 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세요?
아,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이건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겠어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인데요. 김정은이 앞으로 전쟁을 일으킨 거라고, 일으킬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 진짜 모르겠어요. 저희 저희 측에서 이제 확성기도 안 치운다고 했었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런 것들을 자꾸 자기 측에서는 얘네들이 도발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전쟁을 일으키진 않을까요, 언젠가는.
아, 언젠가 계속 계속 이렇게 그 북한을 도발하니까
네. 네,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지금 계속해서 뭐 연평도도 그렇고 뭐 엄청 많이 그랬잖아요. 네, 그런 거 보면은 약간 일으키지 않을까요?
아, 가능성이 좀 있다.
네, 가능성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북한 포격 사태에 대한 우리 정부의 그 대응 자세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네, 제 생각에 북한과 타협하지 않는 자세로 강경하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지금 대부분 국민들의 의견이 지금 계속되는 도발에 대해서 좀 더 강경한 대응을 보여주기를 바라는 것 같아서 국민의 뜻을 잘 반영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네. 네. 네. 아, 또 친구분 어떻게?
아, 예, 저도 계속 북한이 이제 계속 도발을 하는데 이참에 이렇게 뿌리를 뽑아야 앞으로 도발을 더 안 할 것 같고 그래서 요즘 정부의 대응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 만족하시고.
예.
예. 그러면 저희가 대북 심리전을 위해서 확성기도 설치했잖아요. 이 확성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알기로 확성기 내용이 단순히 저희 북체제를 비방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어떤 남체제의 어떤 우월성이나 어떤 좋은 정보를 주고 있다는 거를 제가 들어서 어, 생각보다 심리전이라고는 하지만 어떤 북한을 좀 더 치명적인 점을 좀 더 좋은 방식으로 공격하는 방법일 것 같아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아, 예. 아, 아,
네.
아, 예, 그리고 또, <laughs> 또 마찬가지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이제 확성기 방송을 중단하라는 북한의 요구가 있는데 제가 보기엔 그 이제 어 이제 북한의 도발로 인해서 그거에 대응 차원에서 확성기 그 방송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예, 그 확성기 방송은 북한이 어, 도발을 안 한다는 약속을 하지 않은 이상 계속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이렇게 북한이 도발할 경우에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세요?
북한이 주로 이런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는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자신의 열세라든지 약세를 좀 감추면서 어떻게 대화를 제의하는 그런 면을 보이기도 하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정부는 어, 우리가, 우리가 타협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어, 북의 어떤 용, 북의 어떤 사과나 어떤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해줘야만 우리도 좋게 대응할 수 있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아, 아, 네, 그 계속되는 북한의 도발 앞으로 대응 어떠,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 이번에 그 북한이 화전 양면 전술이라고 해서 이렇게 앞에서는 이렇게 대- 담화를 한 척하면서 또 이제 도발을 준비하고 있어서 국민들이 많이 불안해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부 차원에서 이제 국민들을 안심시켜주면은 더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국민들도 이제 어 너무 그런 거 두려워하지 말고 이제 정부의 대응이나 이제 군의 신속한 대처를 좀 믿고 따라줬으면 하는 바람.
아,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 김정은이 앞으로 그 전쟁을 일으킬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아니요, 저는 일으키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전면전보다는 계속적인 도발을 계속할 거라 생각이 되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그 도발에 대해서 어느 정도로 대응해야 되는지 신속한 판단이 좀 정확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아, 그렇다면 전쟁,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도 그 한미 동맹이 지금 굳건한 상태이고 저희 국방력도 그 절대 뒤지지 않고 물론 재래식 무기 면에서는 뭐 북한이 수가 많다 이런 겨- 견해가 있긴 하지만 저희가 더 최신식이고 또 그 외에 여러 가지 또 이제 저희는 아군들도 많고 유엔에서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북한에서 전면전을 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생 내가 여론이다. 오늘은 서울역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 북한 사태에 관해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번 정부의 대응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이번 북한 포격 사태에 대해서 우리 정부의 대응 자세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음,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아, 어떤, 어떤 점이 좀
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협의를 하는 게 아니고 북한이 하는 것처럼 도발을 할, 도발을 할 때 강력하게 좀 대응을 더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네네. 아, 아, 어느 점이 좀 미흡하다고 생각이 좀 드세요?
저희는 일단 그 도발에 대해서 뭐래, 뭐라 해야 되지?
예. 네네.
이렇게 강력하게 대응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나중에는 그냥 협의를 끌고 북한이 좀 끌려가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 대북 심리전을 위해서 확성기를 설치했잖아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확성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예전 것 같아요. 그냥 확성기는 뭐 별 의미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 아, 그럼 그래서 좀 미흡한 대응이었다 이렇게.
네.
아, 그러면 이제 북한이 왜 자꾸 이렇게 무력 도발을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일단 내부적으로 어려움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내부적으로 아직 그 김정, 어, 김정은이 아직 정권을 확실히 다 이렇게 인수를 다 못한 것 같아요.
아, 네. 네, 김정은. 네.
그래서 내부적 반발 세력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이제 외부적인 걸 통해서 내부적으로 이렇게 자기의 세력을 구축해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서
음, 네네. 아, 아, 그러시군요. 그렇다면 이렇게 북한이 계속 도발을 할 경우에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같이 무력 대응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 강력하게 이렇게.
네, 네, 강력하게 대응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인데요. 김정은이 앞으로 전쟁을 일으킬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아니요, 전쟁 <laughs> 아닐 것 같아요.
아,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생각하세요?
정말 끝까지 양 자기 세력을 구축하려고 하는 거지.
아, 네네.
뭐 이렇게 전쟁을 해서 자기 세력을 뭐 이렇게 더 약화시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네, 안녕하세요. 한국여론방송입니다. 이번 북한 포격 사태에 대한 우리 정부의 대응 자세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그러게요. 우리 대응 자세가 조금 느린 것 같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아,
그쪽에서 오자마자 우리도 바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조금 뭘 하고들 계셨는지도 모르지만 조금 늦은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어떤 점이 좀 늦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거 저 그거 뭐- 뭐야? 어, 그것도 학 저기 군인들 다친 거 그것도 그렇고 그게 그렇고요.
예, 예. 네네네.
다른 거는 또 잘했어요.
아, 그렇게 생각하세요?
예.
그러면 저희가 대북 심리전을 위해서 확성기도 설치했잖아요. 이 확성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확성기는 부지런히 해야죠. 열심히 이용을 하고 끝까지.
아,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예. 예, 예, 긍정적입니다.
예. 아, 그러시고. 그럼 북한이 왜 자꾸 이렇게 무력 도발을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아, 자기네가 아쉬운 점이 있으니까 이런 기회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무슨 뭐 도움이 될까 싶으니까 한번 시도를 하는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어떤 점이 아쉬워서 이럴까요?
여러 가지로 자기네가 우리보다는 부족하니까 조금 이렇게 해면 함으로 인해서 어, 남한한테서 조금 도움을 청구를 할 수 않을까 필요한 거.
네네네. 네네.
네, 필요한 것들.
예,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그럼 계속 이렇게 북한이 도발할 경우에 앞으로 우리 정부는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우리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요. 더 세게, 더 강하게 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무력 도발도 할 수 있다고.
그렇죠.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김정은이 앞으로 전쟁을 일으킬 것이라고 혹시 생각하시는지?
감히 일으키지는 못하지요.
아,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게?
그냥 여기가 워낙에 강한, 강하니까.
네네.
그리고 또 우리는 미국도 힘이 있잖아요.
네네네.
뒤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냥 한번 건드려 보는 거지 지네가 감히 작전은 할 수가 없을 거예요.
네. 아,
어, 일단 강경하게 그 사과 의지를 밝히지 않으면은 우리도
네네네. 네네. 아, 음.
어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아, 갑자기 떨려가지고.
아니, 괜찮아요. 말씀하셔도 돼요. 천천히. 우리도, 우리 측도 이제, 네.
우리도 이제 확성기를 이제 그러니까 북한에서 요구하는 거는 확성기를 중지해달라.
네, 맞아요. 네네.
근데 우리는 사과하지 않으면은 중지할 생각이 없다.
그렇죠. 네네네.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아, 잘하고 있다.
네.
그렇다면 저희 확성기 말씀하셨는데 대북 심리전을 위해서 저희가 확성기를 설치했잖아요. 이 확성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확성기 내용에 대해서요?
아니요, 확성기를 설치하거나 뭐 그냥 전반적인 내용이 확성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 어떤 점이 괜찮은가요? 예.
그게 뭐 방송이라는 게 그 북한군의 그 시기를 떨어뜨리는 거라고 알고 있거든요.
음. 네네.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거는 전쟁을 억제하는 거기 때문에
음. 아, 좋은.
좋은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북한이 왜 자꾸 이런 무력 도발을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글쎄요, 뭐 우리 남한한테 뭘 요구하는 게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정확히 뭘 요구하는지는 모르겠네요.
네. 음. 네. 아, 뭔가 남한 측이 요구하는 바가 있어서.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계속 이렇게 북한이 도발할 경우에 앞으로는 어떻게 대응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어, 강하게 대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대응이 좀 필요할 것 같으세요?
뭐 요번에 또 그 지뢰 그 설치해가지고 했잖아요.
예. 네네, 맞아요.
그, 그거는 우리도 대응 사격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군사적으로도 해야 된다.
네네. 아, 네. 아, 군사적으로 강경하게.
네, 해야 된다고.
아, 아, 알겠습니다. 저 마지막 질문인데요. 김정은이 어, 전쟁을 일으킬 것이라고 혹시 생각하시는지?
음, 아니요.
어, 어떤 이유에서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전쟁을 일으키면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위협을 가할 테고 어차피 뻔한 결론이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스스로 파멸되는 길이니까 전쟁은 네네.
아, 전쟁은 아니. 아, 이번 북한 포격 사태에 대한 우리 정부의 대응 자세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응 자세는 뭐 그런 대로 했다고 보는데요.
네네.
미국에서 너무 엄청스러운 일을 저질렀으니까 어떠한 그런 서로 지금 협상 중이니까 뭐 협상이 잘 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지요.
네네.
예.
아, 네, 그럼 이번에 대북 심리전을 위해서 저희가 확성기를 설치했잖아요.
예, 예.
이 확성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확성기는 우리가 자기네들이 침범 안 하고 하면은 확성기를 우리가 또 거다 줄 수도 있는데 그렇게 무력 도발을 자꾸 하려고 하니까 그 시민들한테, 이북 시민들한테 좀, 좀 깨우침을 주려고 그러는 거죠.
네네. 네네. 아,
여기하고 틀리니까.
아, 그럼 좀 긍정적, 그 확성기를 하는 거는 긍정적으로 좀 생각해요.
예. 예, 하게 해야죠.
아,
<clears throat> 자기네들이 잘 말을 잘, 우리 말을 잘 이해를 하면은 또 안 할 수도 있는 거죠.
네네.
협상을 하고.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럼 북한이 왜 자꾸 이런 무력 도발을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clears throat> 민족끼리라도 뭐 저거 체제를 강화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라고 보죠.
예. 음, 그래서 무력 도발을 아.
예, 예.
그러면 계속 이렇게 북한이 도발할 경우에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을 하세요?
아, 대응을 해 나오면 이번 기회에 잘 협상을 잘 해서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협상을 잘 해야 되겠죠.
아, 이번 협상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아. 그러면은 마지막 질문인데요. 김정은이 앞으로 전쟁을 일으킬 것 같다고 생각하세요?
일으킬 수 없다고 봅니다, 저는.
아, 아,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거기 체제가 우리가 생각할 때는 거기 기름이 있습니까?
네네.
뭐 운동할 수, 전쟁할 수 있는 그런 무기가 그렇게 안 됩니다.
네.
예, 내가 제가 보기에는.
아, 네.
예.
그래서 전쟁은, 예.
그리고 중국이나 이런 데서 도움을 준다면 몰라도 도움을 안 주면 기름을 안 대준다든가 하면 얼마 안 가서 자기네들 넘어갑니다.
음.
예.
아, 그래서 전쟁은 일어나지 않을 거.
그렇죠. 예.
오늘은 북한 포격 사태에 관한 인터뷰를 이곳 서울역에서 진행해봤습니다. 이번 포격에 대한 정부의 대응이 초미의 관심사였는데요. 계속되는 북한의 도발로 대다수의 국민들은 북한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한반도, 과연 올바른 해답은 무엇일까요? 생 내가 여론이다. 다음 주에도 뜨거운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생 내가 여론이다.